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1차전 경기 기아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9리 17개의 홈런 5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5리 8개의 홈런 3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2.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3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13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일 수가 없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을 살펴보겠습니다. 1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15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 터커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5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높게 날아옵니다. 원볼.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우측에 안타합니다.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자, 원아웃에 1, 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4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4개의 홈런 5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4구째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째 5구를 때립니다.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행주자만 아웃시켰습니다. 1루에서는 세이프. 5번 타자 차일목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1리 16개의 홈런. 왼쪽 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타석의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로 3아웃.
지금은 볼의 개수가 많았어요.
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리 5개의 홈런 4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석의 5번 타자 등번호 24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리 5개의 홈런. 바깥쪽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홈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 뜨는데요. 중견수 쫓아갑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
지금은 1, 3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타석의 7번 타자 김희직 선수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최형우가 이동합니다. 최형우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8번 타자 김홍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2푼 4개의 홈런 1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3구째 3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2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홍세완 선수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홍세완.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카운트는 2대1. 타석의 8번 타자 나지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리 4개의 홈런 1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안타가 됩니다.
지금은 홈런 다음에 또다시 변화구를 던져서 안타. 초반에 투수가 물리고 있습니다.
9번 타자 김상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높게 옵니다. 원볼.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이정후가 잡겠다는 신호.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1루 던지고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3구째. 변화구 높게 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3-1. 결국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타석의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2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째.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5구째. 5구를 때렸습니다. 1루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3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3루 쪽 파울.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1-2. 빠졌네요. 2-2입니다. 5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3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이동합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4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초구 왼쪽으로 갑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차일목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아웃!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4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아웃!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좀 들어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놨습니다. 스트라이크 2. 변화구 스윙 삼진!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5번 타자 등번호 24번 선수입니다. 떴어요. 초구는 파울. 주자 없는 상황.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터치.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7번 타자 홍세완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아웃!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나지완 선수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유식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됐습니다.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2루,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웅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5구째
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
6구 스윙 삼진아웃.
절묘하게 떨어진 공이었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멈출 수가 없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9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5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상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1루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공 3개가 모두 볼입니다. 3볼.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3-1. 3-1의 카운트. 5구 때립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투아웃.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타석의 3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투런 홈런 프레스턴 터커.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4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좌측인데요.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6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이용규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바깥쪽 볼카운트 1-1.
3구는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1 and 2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빼봅니다. 2 and 2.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졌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바깥쪽 빠집니다. 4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풀카운트로 갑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빠져나가면서 볼넷.
야, 타자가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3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높게 떴습니다. 2구 파울. 투구수가 현재까지 60개. 1 and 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이용규가 이동합니다. 3구 파울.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빠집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째.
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
6구 때립니다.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교체하네요.
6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차일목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페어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단숨에 스코어링 포지션에 위치하게 되는 2루타를 뽑아냈습니다.
6번 타자 최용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홍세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2루 주자 홈으로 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5대1. 타석의 8번 타자 나지완 선수입니다. 몸쪽 공 유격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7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등번호 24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2구 맞겠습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스트라이크 2. 이번 이닝에서 처음으로 hit by pitch가 나왔습니다.
키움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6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2구 낮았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자, 3구까지 지켜봤는데 3볼이 됩니다. 4구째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3-1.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풀카운트 볼넷으로 출루를 시킵니다. 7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148km 빠른 공. 4구째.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3-1입니다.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볼넷 참아냅니다. 이번 이닝에만 4사구가 3개째예요. 볼넷 2개와 몸에 맞는 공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교체하네요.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유승철 선수입니다. 초구 낮은 공 때렸는데요. 2루수가 잡아서 2루부터 선택해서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아웃카운트 2개와 득점을 바꾸면서 점수는 5대2. 타석에는 대타 박준태 선수입니다.
지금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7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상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1루에서 아웃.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수 땅볼, 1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1루까지 더블 플레이. 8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좌측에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에 김혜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는 헛스윙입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1 and 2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빼봅니다. 2 and 2.
지금 공은 스플릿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6구를 때렸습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주자 뜁니다. 아웃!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주자 스타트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여유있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빠졌습니다. 1 and 2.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2 and 2입니다. 낮았습니다. 풀카운트. 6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타석에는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1루수 땅볼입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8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올렸습니다. 유격수가 쫓아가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다음 타자는 테임즈 선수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유민상 선수입니다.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 원볼. 낮게 들어오는데요. 투볼. 3구째. 3구는 스트라이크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차일목 선수입니다.
무사 1-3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좌측! 좌측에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6대2. 기아 타이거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3루 2루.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타석의 7번 타자 홍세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받아쳤습니다. 2루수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8번 타자 나지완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8대2. 타석의 9번 타자 김상현 선수입니다. 투수 정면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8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교체하네요.
기아의 세 번째 투수 장문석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1-1 3구 기다립니다. 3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붙여봅니다. 2-2입니다. 5구 맞겠습니다.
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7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이용규가 잡겠다는 신호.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4구째 낮았습니다. 1-2. 5구째 1-2에서 스윙 삼진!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